미니멀리즘을 상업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디자이너죠. 오늘의 패션 피플 닐바렛입니다. 1965년 영국에서 출생한 닐바렛은 지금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의 오리진 내지는 그의 베이스는 영국이 굉장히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재미있는 것은 그의 할아버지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가 모두 마스터 테일러였다고 합니다. 닐바렛이 보여주는 가장 큰 특징이 tailoring이 완벽한 수트, 재단이 잘 된 옷인 것을 보면 아마도 그의 피 속에는 그 영국 테일러의 피가 흐르고 있지 않나 싶고요. 세인트 마틴 스쿨과 로얄 칼리지 오브 아트에서 남성복을 공부한 후에 그 실력이 좀 인정을 받아서 구찌에서 바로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 5년간 구찌에서 일을 하면서 굉장히 상업적으로도 성공을 하고요. 1994년에 프라다에서 남성 라인을 처음 런칭할 때 그곳에 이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처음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가 계속적으로 지속하고 있는 것은 미니멀리즘을 베이스로 해서 약간의 트위스트 내지는 재미를 잘 섞은 컬렉션을 좀 발표하고 있고요. 2006년 SS에는 뉴욕 컬렉션에서 여성복 컬렉션을 또 별도로 런칭하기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조금 더 미국적이고 실용적인 컬렉션을 좀 발표해서 좋은 호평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닐바렛을 떠올릴 때 가장 기억하게 되는 것은 washing leather 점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의 시그너처 아이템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제이크 질렌할이라든지 저스틴 팀버레이크라든지 브래드피트라든지 수많은 아이콘 같은 인물들이 그의 점퍼를 입음으로써 닐바렛을 더욱 유명하고 성공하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패션 하우스들의 힘이 점점 막강해지고 있는 중에서도 닐바렛이 개인 디자이너로서 여전히 그 명목을 성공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 이렇게 좀 개성이 강한 그의 스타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 남성 패션 피플들이 사랑하는 fashion designer, 오늘의 패션 피플 닐바렛이었습니다.